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오늘 9월 4일 수요일. 수요일은 분리수거하는 날. 하하. 아침에 일상을 얘기하는 방송을 한 지 한 1년, 2년 가까이 돼가는 것 같아요. 1년 반? 벌써 그렇게 됐나? 그러네. 1년 반이 돼요. 작년에 시작했으니까, 작년 봄에 시작했으니까. 아침은 이제 많이 상쾌해졌어요. 어제, 오늘은 그저께보다는 좀 온도가 조금 올라간 것 같은데, 불과 일주일 전에 그 생족 같던 여름 무색하게 말이죠. 쾌적합니다. 온도 23도. 나쁘지 않아요. 그 예전에 제5공화국인가 전두환 대통령이 그 쿠데타, 11.6 쿠데타를 다뤘던, 그 11.6 때 박정희 대통령이 유고되고 그의 측근에 의해서, 중앙정보부장에 의해서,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에 의해서 유고되고 이후에 벌어지는 이제 권력의 어떤 향방, 그리고 그 일을 있게 한 여러 가지 정황들을 이렇게 추적을 하죠. 근데 박정희의 삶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그런 드라마였던 걸로 엠비씨에서 했나? 그 중에서도 그 박정희 대통령 싱크로율이 역대 배우 중에서 제일 높다고 할 수 있는 이창훈 선생님 맞죠? 이창훈 선생님. 전원일기를 통해서 그 외모가 닮았다는 이유로 해갖고 픽업이 되잖아요. 근데 나는 그분이 역대급으로 많이 닮았다고 하는데, 조금 생각을 달리하긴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또 의견이 그렇더라고요. 제가 그런 의견에 약간 다른 의견을 갖는 거는, 그 싱크로율이라는 건 물론 여러 가지 외모라든가 이목구비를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또 같은 생각이긴 하지만, 물론 근데 그 범접할 수 없는 그 61년 5.16 혁명 이후에 79년 11.6까지 살아 계셨을 때 그 리더십, 죽음에 이르기까지 한 그 유신과 끝없는 권력 속에서 결국은 헤어나오지 못하고 자신의 늪에 빠져서 죽게 되잖아요. 그 잠재된 어떤 모습은 그분이 소화해내지는 못했던 것 같아. 예. 지금 생각하니까 그래요. 저 그때 그 드라마 봤던 게 고등학생? 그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전두환 대통령이 또 닮았다는 이유로 해가지고 그 드라마에 참여했던 분도 전두환 대통령이 81년 국보위에서 대통령이 될 이후부터 드라마 활동을 못하게 되잖아요. 닮았다는 이유로 해서. 그분 주장이긴 한데, 알아서 기었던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각 방송국 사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PD나, 알아서 기었던 것 같아. 이분은 거기에 저항할 수 없었고, 저항했다 하더라도 그 끝없는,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창훈 씨가 그 여러 가지 참 그 우리가 흔히 얘기할 수 있는 레거시 미디어가 점점점 수면 밑으로 가라앉고, 우리 시청자 입장에서는 이런 전통적인 의미의 미디어가 주지 못한 사각지대의 소소한 재미라든가 이런 흥미를 이런 매체를 통해서 상대적으로 상당히 흡족하게 보잖아요. 유튜브 말씀드리는 거예요, 유튜브. 그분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진행자를 봤는데 과거에 잊혀졌던 이런 단역 배우들이라든가 중역 배우들이 우리 어느 순간 우리 기억 속에서 지워지잖아요. 그럼 우리 기억은 기억으로서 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잊어먹기도 하지만 어느 순간 또 소환이 되잖아. 갑자기 어떤 계기로 해서. 예를 들어서 뭐 박 대통령의 서거를 했던 뭐 10월 26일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박정희 대통령이 이룩한 업적을 길 때마다 뭐 그죠? 71년도, 72년도 7월 7일 경부고속도로의 뭐 개통, 경부고속도로가 줬던 국내에 있어서의 어떤 여러 가지 의미에서의 긍정적인 국토개발의 어떤 시드가 되잖아요. 시드가 되기도 하고, 경제발전의 트리거를 작동을 시켜서 온통 나라가 그냥 공사판으로 바뀌잖아요. 내가 이제 판이라는 말은 이제 나쁜 의미는 아니고, 융성하게 되는 어떤 기회가 마련해 주잖아요. 젖줄을 만들어 준 거지, 일종의 젖줄. 큰 대동맥을. 내가 한 살 때, 네, 기억은 안 나지만, 당시를 생각해 보면 모든 게 다 꿈만 같지만, 기억도 나지 않지만, 고등학교 올림픽이 시작되기 바로 직전까지 말이죠. 정말 달리는 폭주하는 열차와 같이 쉼없이 달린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 그리고 그 열차는 멈추지 않는 열차였던 것 같아요. 70년대, 80년대는. 제 느낌은 그랬어. 근데 그렇게 달리는 열차에서 상대적으로 그 느림이라든가 멈춤에 대한 경험을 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그때 만약에 그 경험만 했다라 그러면 계속 달리는 거라 그래서 내가 지치는 건지 이게 당연하다라고 생각했을 텐데, 저는 88년도 올림픽이 끝나고 경기가 죽었네, 경기가 좀 이상해라는 말을 경험을 하면서 사실 대한민국이 1988년도 이후로 계속 매년 경기가 안 좋네, 이상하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게 하루 이틀 얘기했던 게 아니라 61년도, 62년도부터 경제개발 5개년 계획 뭐 이런 계획들을 통해서 쭉 달려오다가 88년부터 경제성장률이라는 게 쭉 떨어지더라고. 실제로 데이터는 그럴 거예요, 그래프는. 우리 어머니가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 근데 괜한 소리라고 나는 이제 어렸을 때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그때부터 주변 국가라든가 이런 나라에서는 대한민국이 점점 점점 경제 성장률이 정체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게 이상한 게 아니고, 여타 국가를 봤을 때는 이제 중진국의 함정에 이제 빠지는 어떤 계기가 되는 거죠. 그 중진국을 뚫은 나라가 몇몇 안 되는 이제 우리나라 같은 나라가 되는 거잖아요. 중진국의 함정을 뚫고 올라가잖아요. 중진국의 함정이라는 게 뭡니까? 그 불평등에서 오는 여러 민중들의 이야기와 균형 발전에 대한 욕구와 그리고 넘쳐나는 국부가 어떤 거기에서 오는 매니징이 있잖아요. 여러 관계되는 행정 인원들의 수반되는 인원들의 가버넌스들이 그때부터 도덕적인 심판을 받게 되잖아요. 우리는 그런 부분에 자유로울 수는 없었지만 중진국의 함정에 빠질 뻔하기도 했고, 그렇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경제 발전을 선도했던 우리나라의 뭐 S사, H사, 그죠? 이런 정주영, 이병철 선생님 같은 대기업, 굴지의 대기업, 이들이 어떤 중진국의 함정을 뚫어버리는 선각자 같은 역할을 했죠. 여기서 이 역할은 양면의 역할이 있는 거지. 한쪽 면만 제가 지금 말씀드릴 거지만, 어찌됐든 고도 성장을 하게 되는 데 있어서 그 칼날과 같은 둔탁한 칼날을 날카롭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했던 고강도의 그 불 온도를 올릴 수 있는 높은 코스크 같은 연료에 해당하는 인물들이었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 전설 같은 이벤트와 설화들이 그들이 말하는 100%는 아닐 수 있겠으나 실적상으로 봤을 때는 그 실적이 말해주는 결과는 어떻게 변할 수가 없잖아요. 500원짜리 지폐를 가지고 우리 선조가 최초로 철갑선을 만들었다고 하면서 배를 한 번도 만들어 보지 못한, 유조선을 만들어 보지도 못한 나라한테 수주를 하게 만들었던 정주영 회장의 그 호쾌한 의지, 담대한 포부, 용기, 이런 게 지금 필요하냐라고 하면 그건 또 좀 퀘스천이에요, 저는. 그건 굉장히 무모한 거지. 실제로 2000년 초반에 반도체 LCD 장비 회사에서 영업을 하면서 대만에 있는 그 고객이 한국으로 오는데 목적은 중간 검수였어요. 2003년, 4년 정도, 5년, 5년, 6년, 5년, 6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하얀 와이셔츠에 검정 옷, 그리고 메탈 시계, 그렇게 화려하진 않지만 또 이렇게 촌티나지 않는 옷을 입고 다니는 대만 엔지니어, 우리한테 발주를 준 거잖아. 설비를. 돈도 지불을 했고. 중간 검수라고 왔는데 우리 된 게 하나도 없었어. 하부 프레임 정도만 들어온 거야. 나는 그래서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 속으로 말이죠. 바들바들 떨면서 어찌됐든 검수를 담당하는 그 엔지니어들을 수발하는 세일즈 가이로서 심각하게 걱정이 됐던 게 사실이에요. 우리 L 상무님도 수주를 받았지만 나를 보고 일을 줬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여러 가지 어쨌든 그런 말도 안 되는 것에 대한 자신감을 기술과 납기로서 승부를 보았어요. 결국은 그 장비에 대한 출고를 제가 담당했고 대만에서 셋업도 엔지니어들하고 같이 했지만 어찌됐든 집어넣었어요. 대만 사람들도 놀라운 거지. 이거 안 되면 자기 목이 날아가는 거니까. 인천항인지 부산항인지 배를 띄우고 우드 패킹을 해서 그 타이중, 타이난인가? 타이중인가? 그쪽에서 패킹을 뜯고 입고를 해서 티칭을 하고, 그죠? 그 티칭, 그런 어떤 레이저 인디케이터도 없이 말이죠. 티칭을 하고 인라인 설비에서 앞뒤를 맞춰가면서, 와. 근데 그런 무모함은 이제는 좀 아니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안 해도 되잖아, 대한민국 이제. 예. 그때는 뭐 후처리라든가 이런 설비들에 대한 그 백업을 해줄 수 있는 보강 그 벤더들이 좀 여물질 않았어요. 뽑아 나오지를 못했지. 그러니까 납기를 못 맞춘 거지. 일본에 있는 주오세키라는 곳에서 주문한 발주 부분도 잘 넘어오지를 않고, 설계만 그냥 쭉쭉쭉 뽑아나가는 상태이고, 회사는 바빠가지고 잠도 못 자고 그냥, 공장은 좁아 터지고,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행복한 시절이었죠. 2006년, 5년, 6년도. 저에게는 리즈, 아름다운 리즈 시절이었어요. 아이가 2살, 3살 이렇게 됐을 텐데, 어찌됐든 대한민국에 있는 저 위에 선배들은 그보다 더 열악한 환경에서 뭐 사우디다, 그죠? 사우디아라비아다, 중동, 베트남 이런 곳에서 국가가 곧 가족이야, 이런 관계지향주의적인 대한민국 사회를 지탱해주는 어떤 특유의 그 대한민국의 리더십이 통했던 시절이죠. 지금도 관계지향주의적인 대한민국의 어떤 눈높이는 여전하지만, 우리처럼 이 사람 저 사람 남의 아주머니를 이모라고 부르고 어머니라고 부르고 그런 게 있을 수가 없잖아요, 다른 나라에서는.
거기서 오는 부작용도 현재 다가오고 있지만, 엘리트주의를 벗어나야 된다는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공감을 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떤 고려대학교 심리학과 교수, 유명한 심리학과 교수, 한때 그 유명한 강의를 통해서 상당히 여러 사람들한테 깊은 울림을 주셨고, 유재석 씨가 하는 유퀴즈 때에도 나왔던 분인데, 그분이 여러 가지 했던 말 중에서 이 말이 기억이 나요. 우리는 모든 사람을 일렬로 세웠다. 어떤 한 목표를 해서 일렬로 세우면 그 사람 능력이 다 똑같더라도 물리적으로 쓴 내용을 가지고 1등과 2등과 3등과 4등이 서열이 가려지잖아요. 한 방향으로 뛰었기 때문에 높은 고도 성장을 했지만, 이제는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동시에 흩어져, 다양한 분야로 흩어지면 그때부터는 다 1등이라는 얘기야. 창고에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 에? 세일즈를 위해서, 오다를 위해서 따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 Facility를 관리하는, 이런 건물 관리를 유지보수하는 사람, 응? 딜리버리 하는 사람, 논리에 대한 너무 무리한 비약일 수 있겠으나 그분이 얘기하는 취지는 그거예요. 대한민국도 다양한 분야를 인정해주고 다양한 분야에서 흩어져서 각자 1등이 되는 세상이 돼야 된다는 게 깊은 공감을 하고, 내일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런 의미에서 제 둘째 딸이 여러 가지 의미에서 자기 삶을 새롭게 찾기 위해서 다른 방향으로 또 가고 있는데, 상당히 제 개인적으로는 불만이 많지만, 그녀의 인생을, 그녀의 도전을 응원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자기 모순에 빠져갖고 남들이 가는 방향에 그 서열의 줄서기를 기대했지만, 그녀도 그녀의 방향이 있기 때문에 동시에 흩어져서 그녀가 혼자 줄 서 있는 1등이 되더라도 건강하게 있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산타였습니다.